음, 네.
안녕하세요. 해강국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네, 이번에도 어, 바로 블라인드로 한번 시작을 해볼 텐데요.
네, 네,
음, 가, 가볼게요, 선생님.
네,
어, 오십구 년 칠월 이십팔 일 음력으로 말씀드렸고요.
네,
남성분이십니다.
네. 음. 이분이 지금, 어, 올해가 삼재에다가 뭔가 운이 바뀌어라 하는 해긴 하거든요. 응.
음,
그런데 이분은 사주상으로 자, 이렇게 사주를 적으면서 들어오는 게 뭐냐면 내가 신이다 하고 살아요, 이분이.
내가 신이다.
어, 나 본인 자체를 신이라고 이렇게, 아, 이걸 좀 과하게 얘기하면 그렇다는 거예요. 그냥 본인 자체를 신이라고 생각하고 살아요. 그러니까 내가 맞고 내가 생각했던 게 항상 이게 분명히 맞고 틀림이 없고 내가 생각하고 내 느낌과 내 판단과 내 모든 것들이 맞다고 생각하고 사시는 분이에요.
음, 음,
어.
음,
그리고 이분이 가정이 편안할 리가 없다. 가정이 편안할 리가 없다.
음,
부모의 덕을 봤을 리만 뭐하고 가정이 편할 리가 없다고 나옵니다. 음.
음,
그리고 이분이 삼재이기 때문에 올해 크게 덕볼 일이 없다. 그러나 그건 있겠다. 이 사람한테 자문을 구하는 사람은 많겠다 해요. 이 사람의 의견을 묻는 사람은 많겠다 해요. 근데
음,
음, 올해가 그러네. 자기를 찾는 사람은 많다. 이, 그 사, 이 사람을 부르는 사람이 많네.
음, 음,
찾고 구하, 구, 구하는 사람은 많네. 이 사람의 조언이나 어, 이 사람을 부르는 사람이 많은데요. 부르는 사람은 많아요.
음.
근데 옛날 같으면 아마 산에 들어가라 그랬을 거야. 옛날 같으면 스님 되라 그랬을 거야. 이 사람 사주.
옛날 같으면, 어,
어, 옛날 같으면 이 사람 왔을 때, 옛날 사람들이 이 사람 사주 보고 얘기를 할 때 너는 스님 되라 이랬을 거예요.
음, 어,
어. 근데 그러지 않고서는 어, 조금 이렇게 이렇게 치겠다. 저는 이분이 되려 교육 쪽에 지금 종사를 하면 오래 갈 수 있어요. 교육계 쪽으로 종사를 하면 조금 오래 갈 수 있겠다 싶고, 좀 학술적으로 이걸 잘 풀어내거나 아니면 이제 교육 분야로 이걸 잘 풀어내면 이분한테는 좋습니다.
음, 음, 음,
여러 가지가 땜이 되어 가면서 나아가진데, 그런 게 아니라면 어, 조금 자리 잡기, 자기 자가 원하는 바를 좀 쉬 이루기는 힘들어요.
음,
어, 그렇게 나와지거든요.
음,
그리고 부딪힘이 많다. 사람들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부딪힘은 많다. 충이 많다. 충이 많다. 부딪힘이 많거든요. 그리고 해, 해 자체도 올해가 좋은 해가 아니네. 올해도 많이 부딪히는 해네요. 어, 올해도 많이 부딪히는데 이게 본인이 내가 신이, 신이다 하고 산다 이 말은 뭐냐면 내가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고 살잖아요.
음,
자기 뜻을 굳이 굽히지 않는단 말이에요.
음,
충이 들어왔을 때도 부딪혀서 깨지지 이거를 굽히고 안 넘어간다고.
음,
어, 그렇기 때문에 부딪힘은 있겠다.
음,
올해가 챙챙챙 합니다. 부딪힙니다. 계속. 음.
음,
그 칼날 부딪히듯이 챙챙챙 창이 부딪히 챙챙챙 해요. 그래서 본인이 많이 부딪히고 어, 깨지는 것도 조금 그것도 조금 고심하셔가지고 조심하셔야 되는데 이게 충이 들어오면 사람이 좀 사려야 되는데 이분이 몸을 안 사린다고.
음. 그냥 부딪히는 스타일인 거네요.
그러니까 이거를 부딪힌다는 느낌보다 내가 맞는데 왜? 내가 맞는데 왜? 이거예요.
음, 덤벼봐, 뭐 이런 건가요?
약간 이 느낌 나오는 게 내가 맞기 때문에 굳이 그런 게 내가 신경 쓸 게 아니다 라고 생각하는 거죠.
음,
음. 그러는 기세가 좀 강합니다. 그리고 음, 그렇게 가정관계를 보고 봤을 때 이분과 같이 사는 사람이 엄청나게 눌려 살 거예요. 어, 가정생활 유지하고 있다면 이분과 같이 사는 사람이 많이 눌릴 거다, 이 사람한테.
아, 그러니까,
이 사람 기세에 많이 눌려서 살고 자기 하던 일도 조금 주춤해라 이러고 어, 좀 어쨌건 간에 이분의 기세에 많이 눌려서 사실 것 같다.
음, 음,
많이 봐요.
기가 센 편이네요, 그러니까 이 남자분이.
기가 세다, 뭐 세다고 표현하면 센 건데 주변 사람한테 덕을 못 준다 이 말이에요. 본인이 덕을 입지도 못하고 본인 사, 주변 사람한테 덕이 되지도 못하고 본인 잘한다고 했지만 상대한테는 그게 잘하는 게 아니고 어, 상대는 그것 때문에 혼자서 가슴 아리하고 힘들어하고 그렇다는 거고 음, 본인이 본인이 엄청 스스로에 대해서 정확하고 객관적으로 판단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아, 음, 음,
그렇기 때문에 내가 생각하는 것들이 되게 객관화되어 있고 조금 정의라고 생각하고 자기 길을 나아가는 경향이 많습니다. 그리고 고집도 한 고집하고요.
음,
어, 그리고 내가 뭐라 그래야 되냐면 이거를 어, 내가 어쨌건 간에 남의 눈에 잘 보여져야 돼.
음, 음, 음,
내가 내 거를 숨기고는 못 살아. 보여져야 되고 좀 어떻게 얘기를 하면 자기, 아, 이렇게까지 얘기하면 자기 잘난 멋에 산다. 또 있어요.
음, 음,
자기 멋에 자기가 산다라고 표현하면 되겠다. 자기 멋에 자기가 살아요. 그리고 자기가 생각한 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 자기만의 그 조, 그게 있어.
내가 생각하는 게 맞다. 내가 신이다 라고 생각하는 게 있어. 그게 내가 신이다 이렇게 하고 사는 게 아니라 내가 생각한 진리가 이건 틀림없는 절대 진리라고 생각하는 게 있어요.
음. 네. 그게 내 생각.
음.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어, 그런 거에 대한 게 강하고 이런 분들은 되려 한 분야를 파고드는 학자가 됐거나 뭔가 하나를 연구해가지고 그쪽으로 파고드는 쪽으로 이걸 학, 학술적으로 학문적으로 풀어냈으면 참 좋습니다.
음. 음.
이런 분들은.
그래서 교육을 언급하셨군요.
음, 그리고 그렇게 되면 이제 밑에 어 근데 이제 좀 색깔 있는 후학 양성은 나오죠.
음.
본인만의 색깔이 되게 두터운, 두터운.
음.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학과 중에서도 어떤 이론을 주로 다루는 그런 이런 느낌으로 아, 음,
음, 음, 음, 음. 그쵸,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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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그렇죠. 어, 색깔이 되게 분명한 쪽으로. 음, 그리고 그런 후학을 양성을 해도 본인과 색깔이 어, 같은 색깔의 후학을 양성해낼 수는 있습니다.
비슷한, 음,
그리고 자기가 뭔가 이걸 학술적으로 풀어낸다거나 하면 너무 좋고요. 그렇게 하는 게 여러 가지로 좀 스무스해요.
음,
그렇게 나아가면. 근데 이 사람이 그렇게 안, 이렇게 뭐랄까 혼자서 이렇게 연구하는 재질이 못 된다고.
음,
남들한테 보여줘야 된다고요. 이 사람이 기질도.
음,
그렇기 때문에 보여진 업을 할 건데 그러면 이제 뭐 교수가 된다거나 아니면 뭔가 그런 쪽으로 학자가 되더라도 그냥 학자가 아니라 뭔가 이렇게 그게 어디 나가가지고 이렇게 뭐 심포지엄 이런 데 나가거나 뭐 이런 쪽으로 자꾸 이렇게 뭔가 활발히 이런 활동을 하는 그런 학자가 되겠죠.
음, 음, 음,
근데 학자가 되거나 하면 좋습니다. 그쪽으로 풀어가면. 다른 쪽으로 풀어가게 되면 좀 주변에서의 이 사람의 기운에 의해서 조금 충을 당하는 사람들도 있죠.
음,
치, 주변 사람이 치는 운이니까.
음,
어, 주변 사람이 좀 칩니다. 이 사람이랑 같이 있으면. 그러니까 또, 이 사람이야말로 <laughs> 고다이지. 혼자 나아가는 게 혼자가 편한 사주다. 어, 혼자 뭔가 이렇게 연구하고 자기의 길을 닦아가고 하기는 용이하다.
아,
그러나 뭔가 함께 가려면 힘들어요. 그리고 함께 만들어질 수가 없어.
음,
조직과 이런 게 큰 조직은 만들어지기가 힘들어요.
음,
왜냐면 그걸 응집력을 가지고 쭉 끌고 나가기에는 너무 자기 주관과 자기 색깔이 너무 뚜렷해요.
음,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차라리 이런 사람은 독단적으로 내 일을 하고 독단적으로 내 길을 가고 뭔가 학술적으로 피어나고 내 방향, 나만의 전문 분야로 이렇게 파, 파고 나가는 게 조금 더 용이합니다.
음, 음, 음,
섞이긴 조금 힘들어요.
음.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